호선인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무한의 계단입니다. 제가 무한의 계단 첫 영상을 올려보라고 합니다. 제가 무한의 계단을 2022년부터 시작했어요. 제가 유튜브를 안 한 날이죠. <clears throat> 그 시간 동안 제가 완전 고통스럽게 있었습니다. 제가 무한의 계단을 즐겼는데 제가 로블록스 다 좋아하는 게임 순서 말할게요. 첫 번째 로블록스, 두 번째 무한의 계단, 세 번째 토카월드. 다음 없어. 다음 없다고. 자, 다시 왔어요. 가볼까? 아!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제 캐릭터 한번 보시면 한 요 정도인데, 무한 배지는 10개, 황제 메달은 68. 이걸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고, 저 이거 얻느라 진짜 힘들었어요. 제가 좋아하는 이것도 있고. 오늘은 뭘로 해볼까 하면은, 제 캐릭터 말고 제가 여러가지 캐릭터가 있는데 248개 있고 최고 기록은 2628계단입니다. 잠깐만, 이거 뭐지? 응? 그 요정 어딨어? 요정. 요정 캐릭터라고 이거 계단. 그러면은 어떤 걸로 해야지 더 좋? 검은색으로 하고, 제가 뭐 이런 제가 이 버튼이 더 재밌어요. 그러니까 아! 아! 다시.
아! 나 여기를 제일 아. 아! 아! 아, 나 왜 이렇게 못해? 나 그냥 다른 거 제시 이걸로 하자. 유리. 아, 나 왜 이렇게 못하니? 아? 어? 뭐야, 광고? 밤모드 시작. 아, 오랜만에 해갖고 그래요. 제가 요즘에 무한의 계단을 잘 안 해갖고 이러거든요. 아, 왜 이래? 너무 작아서 그런가? 이번엔 좀 밝게 왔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아!
그냥 오늘은 여기까지.